지속가능한 미래 에너지, 궁극의 친환경 에너지 수소. 수소는 우리의 세상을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지구온난화의 걸음이 빨라지는 지금, 수소전기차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백 퍼센트 친환경 자동차 시대는 가능한 걸까요? 수소전기차 그 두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남극과 북극의 얼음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폭염, 한파, 폭우, 가뭄, 태풍 등 기상재해가 극심해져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구온난화 때문이죠. 산업화의 영향으로 온실기체가 증가하여 지표면의 기온이 계속 상승해왔고, 이로 인해 우리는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기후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온난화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석탄과 화학연료의 연소 과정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와 메탄, 이산화질소 등 일상생활 밀접한 곳에서 다양하게 발생되는 온실가스 때문입니다. 이산화탄소의 위협으로부터 지구를 구하기 위해 세계 각국은 특단의 조치를 마련합니다. 유럽을 시작으로 전 세계로 번져가고 있는 내연기관 자동차 퇴출운동. 노르웨이와 네덜란드, 독일, 프랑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금지하기로 했으며, 영국은 이천사십 년까지 모든 경유와 휘발유 차량은 물론 하이브리드 차량까지 판매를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또한 친환경차의 비율을 점차 늘려가고 있으며, 유럽연합에서도 연비가 낮은 차량에 대해 천문학적인 벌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친환경 자동차 정책은 연비를 높여 오염물질을 적게 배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오염물질을 아예 배출하지 않는 전기차와 수소전기차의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럼 수소전기차는 왜 친환경 자동차의 대표주자가 되었을까요?
수소전기차는 저장 탱크에서 공급한 수소를 직접 태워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수소와 공기 중의 산소를 화학 반응시켜 전기를 만들고 이때 생성된 전기로 모터를 돌려 동력을 발생시킵니다. 따라서 오염물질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답니다. 그렇다면 나의 자동차를 전기차나 수소전기차로 바꾸기만 하면 사계절 하늘은 파랗고 기후변화는 사라지고 남극과 북극의 얼음이 지켜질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전기와 수소의 생산 과정에서도 일정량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수소 또한 천연가스나 엘피지를 고온고압으로 분해하거나 석유화학과 제철 공장의 공정에서 부산물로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수소의 생산과 채집 과정에서 역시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까요? 그 열쇠는 바로 신재생에너지에 있습니다. 전기와 수소의 생산 과정에 투입되는 석탄과 가스 재질의 에너지 비율을 낮추고 신재생에너지의 비율을 차츰 높여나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 모두가 석탄 에너지를 무한한 태양 에너지로, 가스 에너지를 바람을 이용한 풍력 에너지로, 그리고 밀물과 썰물의 차를 이용한 조력 에너지로 바꿔나갈 때 전기차와 수소전기차는 백 퍼센트 진정한 친환경 자동차로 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수소전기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장점, 바로 공기 정화 기능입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듯 수소 전기차는 수소와 산소를 화학 반응시켜 만들어진 전기로 움직이는 원리인데요. 수소 연료전지의 내구 성능을 높이기 위해 먼지와 이산화탄소 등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제거한 깨끗한 공기를 연료전지에 공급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생산된 대표적인 수소전기차 만 대를 한 시간 동안 운행하면 나무 육십만 그루에 해당하는 공기 정화 효과를 볼 수 있고, 이를 통해 성인 약 사만 구천 명이 공기 정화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죠. 자동차가 매연을 배출하지 않는다는 것을 넘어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낸다? 이 정도면 친환경 자동차의 대표라 해도 손색 없겠죠?
무공해 청정에너지, 미세먼지나 오염물질을 배출시키지 않는 에너지, 수소. 수소 전기차는 우리와 우리의 다음 세대, 그리고 먼 인류에게도 더 깨끗한 환경, 더 아름다운 지구를 선물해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